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독해를 하겠습니다. 자, 이 독해 내용은 HSK 5급. 자, 두 번째 그 독해 2부의 내용입니다. 2부의 독해 내용. 예, 그렇습니다. 2010년도 출제 문제인데요. 자, 이거를 우리 한번 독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읽고요. 단어와 함께, 자, 그 중에서, 자, 구조적인 차이점을 우리가 찾아내가면서 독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很多父母在教育孩子时，往往都有自己的许多主张，而且都非常有道理。但是在实际生活中，他们又往往不能按照那些主张去做。他们的道理很简单，工作太忙，实在没有时间。 자, 이게 네 개의 답입니다. 넷 중에 하나를 택하라는데, 자, 첫 번째, 小孩子有很多想法，教育孩子其实很简单。许多家长没有时间教育孩子，许多父母不知道怎么教育孩子。 자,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很多父母在教育孩子时，往往都有自己的许多主张，而且都非常有道理。但是在实际生活中，他们又往往不能按照那些主张去做。他们的道理很简单，工作太忙，实在没有时间。小孩子有很多想法，教育孩子其实很简单。许多家长没有时间教育孩子，许多父母不知道怎么教育孩子。 자, 이게 문장 뭐 특별한 단어 뭐 이런 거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뭐 5급이라기보단도 뭐 3, 4급, 4급 정도 라면 충분히 다 기본적인 개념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很多, 자, 많은, 자, 很多父母 이렇게 수식한 거죠. 很이 부사이면 아주 많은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많은 부모. 자, 요게 이제 주어가 되겠죠. 왜냐하면 在 나오니까 이거는 부사구고요. 예, 자, 많은 부모.
들은, 자, 많은 부모들은 이렇게 나오겠죠. 자, 在教育时, 자, 여기에 时 나오게 되면 教育孩子时, 요거는 이제 부사구 때를 나타나니까 요거 이제 연결하는 거죠. 在教育孩子. 자, 教育孩子. 자, 教育 동사고요. 자, 孩子는 목적어. 요거는 이제 때를 나타나는 관계대명사죠. 자, 하여튼간에 이게 관계대명사 나왔다면 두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니까 우리가 직접 이렇게 하시면 돼요. 동사 이렇게 관용으로서. 그러면 在教育, 자, 孩子 아이를 목적어니까요. 아이를 자, 교육하다, 교육할 때죠. 교육할 때에 이제 이 전체가 在 이게 조동사로서 이게 때를 나타난 부사구죠. 자, 아이를 교육할 때에는 뭐 이렇게 상관없습니다. 뭐 조사를 어떻게 하든 간에 부사는 뭐냐면 한 문장을 보다 더 풍부하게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사구, 부사 그리고 대표적인 이제 이 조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게 사용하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往往은 항상, 늘 뭐 그런 얘기입니다. 항상 뭐 부사죠. 자, 都는 자, 모두 다 뭐 그런 뜻이죠. 이것도 부사고요. 都有, 자, 다 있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 한 묶음으로 이렇게 뜻을 동사니까 뒤로 가야겠죠. 그러면 自己的许多主张 여기 이제 하나의 都有의 목적어니까. 자, 그러면 自己는 뭐죠? 자기. 的는 무조건 자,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자기의 许多, 자, 许多는 여러 가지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주장이 상태니까 이를 쓰죠. 동작은 를 쓰지만, 자, 자기의 여러 가지 주장이 다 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연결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접미사를 이용하는데 이 而且는 뭐냐면 뿐만 아니에요. 뿐만 아니, 뿐만 아니고 아니라 뿐만 아니고 뭐 이런 뜻입니다. 而且 또한, 또한. 그래서 접속사 그러니까 접미어를 쓰게 되면 있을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뭐 요렇게 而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접미어는 앞에 오든지 아니면 뒤 문장의 앞에 오든지, 그러니까 항상 이 앞에 이 단어를 보셔야 됩니다.
또 때때로는 이 앞에 없을 때가 있어요. 없을 때는 주로 우리가 접속사 고나 서나 뭐 한테, 하는데, 는데, 뭐 요런 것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중국어로서 이 접미어 표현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연결의, 그러니까 이유, 원인, 조건, 양보, 요런 몇 가지, 그러니까 연결의 의미가 있는 거 빼놓고는 여기 이쪽 단어를 쓰지 않죠. 쓰지 않죠. 근데 이게 접미어, 그러니까 연결의 의미가 있는 이런 단어가 나왔을 때는 반드시 써줘야 돼요. 반드시. 예, 자, 주장이 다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요. 그리고 아주, 아주, 자, 아주, 非常이 아주죠. 아주 다, 아주 다 요 있습니다. 자, 道理는 도리, 도리, <laughs> 도리라고 이렇게 번역하는 것보단도 도리 다 일리가 있다. 자, 일리가 있다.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有道理. 다 일리가 있다. 다 일리가 있다. 이게 중국적인 표현이고요. 자, 한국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우리가 단어 외울 때 문장 속에서 우리가 외워야 된다는 말이 바로 이런데요. 다시 말해서 동사와 이렇게 딱, 예, 우리가 동사 플러스 목적어, 그런 한 뜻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거 이렇게 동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접미어 이렇게 서너 개의 동사가 합쳐서 한 뜻이 나타날 때, 예. 그러면 또 무슨 뜻이 되느냐? 그런 식으로 우리가 배워가야 되고 또 외워가야 됩니다. 달랑 이렇게 단어 하나하나 이렇게 뜻글자라고 이렇게 다 외워서 절대로 중국어는 배워지지 않아요. 배워지지 않아요. 예. 자, 하여튼 간에 우리와 한국어와 중국어의 구조적인 그 차이가 몇 개 없으니까 크게 봤을 때는 4개고요. 그 용법에 있어서는 역시 한 6개, 7개 정도. 제가 용법을 10개로 나눠놨는데 그 중에서 실질적으로 한 6개, 7개 정도가 차이가 있고요. 그 이외에는 거의 우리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예. 예, 똑같은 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냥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많은 부모들 이런 거 배울 필요 없어요. 그냥 단어만 외워서 쓰면 돼요. 예. 그러니까 틀린 것만 우리가 알아서 주의 있게 그 용법에 따라서 우리가 써가면 중국어는 그대로 되는 거예요.
자, 但是 이제 문장의 시작. 但是 그러나, 이제 여기 또 뭐냐요? 但是 그러나. 자, 이거 연결사죠. 그러나, 但是. 在 이것 또한 부사 구죠. 在 자, 实际生活中在 뭐뭐 中 이게 在 뭐뭐 中. 그러니까 중국의 그 명사 뒤에 조사가 오잖아요. 우리는 명사 뒤에 조사 오지만 중국어는 앞뒤로 온다는 거예요. 앞뒤. 자, 요게 뭐냐? 실질. 자, 생활이 뭐죠? 생활에서는, 자, 에서는. 자, 요렇게 이런 뜻으로 조사로 해서 在什么什么中 이렇게 在什么中 이렇게 조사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사인지 뭔지 <laughs> 이렇게 딱 보는 눈이 있어야 되니까 구조적인 차이를 알아야, 아, 在하고 中은 조사로 표현한 거구나, 이렇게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他们又往往 그들은 주어죠. 그들은 또 이거는 또 부사죠. 또 늘, 항상, 또 항상. 자, 不能은 이게 이제 능자, 부정사. 그러니까 조동사, 부정사는 뒤로, 동사 뒤로 와야 되니까 이 동사 찾아야 돼요. 찾아. 자, 일단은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부정사하고 조동사는 동사 찾아서, 우리말은 이제 동사 뒤에 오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按照 이런 단어는 이거는 100% 뭐냐면 관계대명사예요. 뭐냐면 按照는 대로요. 뭐뭐 하는 대로. 예, 이거는 하는 대로. 그래서 那些主张, 자, 那些 그것에, 예, 그거 이게 일리가 있다는 그런 주장들이 있잖아요. 이거 많은 주장, 그것 주장, 그것들의 주장. 자, 那些주장, 그 많은 주장, 그렇게 쓰는 거 좋겠네요. 그 많은 주장대로. 자, 그 많은, 이게, 대로는 이제 뒤로 가는 겁니다. 앉아. 자, 그 많은 주장대로. 자, 요렇게. 우리가 관계대명사 있잖아요. 관계대명사. 거의 뭐냐면 시간과 이렇게 나타날 때 이게 명사 뒤에 오지 않습니까? 또 어떨 때는 이 앞에로 옵니다. 예, 앞에. 다시 말해서 不能按照. 이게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조동사, 부정사는 전부 다 뭐냐면, 중국말은 뭐냐면 동사 앞으로 온다. 동사 앞으로 온다. 어? 그게 이제, 또 주어 뒤에 오든지 아니면 문장 제일 앞에 오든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많은 주장대로 去做. 자, 이게 去做는 가서 하다. 가서 하다 하면 좀 문장이 좀, 약간 좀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그래서 이 문장을 去做 두 단어를, 자, 이게 한국말로 표현하게 되면 그들은 또 항상 그 많은 주장대로 해내다. 예, 자, 해 나가다, 해 나가지, 나가다 不能이죠. 나가지, 不能은 뭐죠? 못하다요. 못하다. 不能. 할 수 없다. 그 뜻이죠. 못하다가. 못하다는 이제 지, 해 나가지. 자, 해 나가지 못하다. 그러면서 또 연결이 있죠. 이죠. 근데 이게 뒤에 뭐냐? 접미어가 없죠. 없으면 대충 뭐냐면 우리는 뭐죠? 하는데 혹은 하고 그리고 뭐 해서 뭐 요런 고 아니면 뭐 는데 요런 것들을 씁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중국어에서는 뭐 안 쓰기 때문에 접미어를 쓰지 않는 거. 그러니까 접미어로 쓰지 않는 우리가 접미어들이 있어요. 그 몇 개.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사용해서 우리는 이제 동사 뒤에 연결해 있어서 접미어를 꼭 쓰잖아요. 예. 자, 못하는데, 자, 他们的理由 그들의 예, 이유는, 자, 이유는 很简单 아주 간단하다. 아주 간단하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工作太忙, 工作가 뭐죠? 일이요. 일이 太가 너무 부사니까요. 너무 자, 바쁘다. 그리고 또 연결이니까 바쁘고 이 꽃자 써요. 꽃자. 꽃자 아니면 는데 아니면 서 뭐 이거 몇 개예요. 몇 개. 몇 개. 그 대신 이제 중국어는 이게 점으로 이렇게 안 쓰죠. 연결을 한다는 뜻으로 딱 이걸로 끝내죠. 바쁘고 실제 实在实在는 정말로 실질적으로 뭐 이렇게 부사니까 자 실질적으로 没有时间 시간이 없다. 시간이 没有는 없죠? 없다죠. 없다. 뭐 요렇게 해서 이제 문장이 뜻이 이제 완성되는 건데 우리 여기서 한번 다시 복습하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很多父母자, 많은 부모들은 在教育孩子时 时는 이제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이렇게 수식할 때도 있고 또 뭐냐면 이렇게 한 문장이 앞으로 옵니다. 예, 때나 뭐 하기 전 뭐 그런 거 몇 개 빼놓고는 거의 뭐냐면 그 동사 앞으로 옵니다. 거의. 자, 아이를 교육할 때에는 在教育孩子时 때 往往 부사니까 그대로 쓰이고요. 늘 항상 都有 다 있다. 이 뒤에는 이제 목적어니까 자기의 自己的许多主张, 자기의 여러 가지 주장이 다 있다. 있다. 그리고 而且는 이제 연결문인데 而且는 뭐냐, 뿐만 아니라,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그러니까 항상 이게 연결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접속사는 그 다음 문장에서 다 나옵니다. 첫 글자. 이게 시험 볼 때 항상 이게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결, 이게 연결했을 때 요거 있느냐 없느냐. 없을 때는 보통 고 아니면 는데, 서, 뭐 이 몇 가지 이렇게 하면 되고요. 예, 있을 때는 꼭 뭐냐면 이렇게 표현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접미가 있을 때, 접미어 있을 때 뒤 문장에 쓸 것이냐 아니면 앞으로 쓸 것이냐, 이게 결정하셔야 돼요. 자, 都非常有道理. 자, 아주 다, 이게 다 아주 일리가, 아주 다 일리가 있다. 다 부사니까, 그래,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주 다 일리가 있다. 자, 요 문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자, 但是 이게 연결사죠. 연결사. 그러나, 在实际生活中，在 뭐뭐中은 뭐뭐에서는, 자, 요렇게 조사로 표현한다는 거. 실제 생활에서는 그들은 他们又往往不能按照那些主张去做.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不能, 不能이에요. 不能. 不能하고 去做 이 동사, 조동사 뭐 요렇게 不能按照하고 去做 요게 이제 연결되는 거예요. 연결. 연결. 자, 그래서 又往往 또 항상, 또 항상 늘 뭐냐면 那些主张, 그 많은 주장, 그들의 주장, 뭐 다 똑같습니다. 주장. 그 다음에 按照, 按照, 대로, 대로 뭐냐면 去做 해 나가지 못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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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못하고, 못하고 他们的理由很简单 그들의 이유는 아주 간단하다. 자, 요런 뜻입니다. 여기에서 不能按照 按照 꼭 잊지 마세요. 이 按照는 관계대명사예요. 관계. 자, 대명사예요. 那些主张 그 많은 주장대로, 그 많은 주장대로. 예. 자, 那些主张按照 이렇게 안 쓴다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들은. 자, 해 나가지 못하고. 자, 그 다음에 工作太忙 일이 너무 바쁘고, 고. 그러니까 이게 뒤에 접속사 없으면 고를 많이 써요. 아니면 뭐 하는 는데, 고 아니면 는데 이렇게 많이 쓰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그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实质는 이제 실질적으로 부사니까 실질적으로 사실은, 실질적으로 사실은 没有时间 시간이 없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요 네 개 중에서 딱 보시면 첫 번째, 자, 小孩子 아이들은, 자, 아이들은 주어니까요. 아이들은, 자, 有很多, 요 동사 很多는 자, 뭐, 부사죠. 아니죠. 요 很多想法, 요게 하나 뜻이죠. 예, 자, 요 很은 부사지만 또 이렇게 관용어 想法. 자, 想法가 뭐냐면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생각. 자기만의 생각. 그래서 很多 생각. 이게 想法 생각하는 법인데, 생각하는 법이 그렇게 번역하시면 안 되고, 각자의 뭐냐면 일리가 있다. 각자의 생각이 있다. 우리는 생각으로 번역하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아이들은 자, 很多 많은 생각이 있다. 자, 아이들은 많이 생각. 자, 이 문장에서는 아이들이 생각 많다는 건 없으니까 이거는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教育孩子 이제 여기 이제 아이를 교육하다. 교육은 이제 동사니까 아이를 교육이니까 아이를 교육하는 것은 이제 여기 이제 주어가 되겠죠. 왜냐 其实很简单很简单 이제 부사, 其实는 이것도 부사죠. 실은, 其实는 실은요. 실은 사실은 매우 아주 간단하다. 간단하다. 자, 아이들 교육하는 것은 왜 이게 교육하는 이게 주어니까 주어 명사화 해야 되니까 자, 하는 아이를 교육하는 것은 실은 매우 간단하다. 아이 교육하는 건 간단한 말이 없잖아요. 자, 요것도 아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许多家长. 자, 많은 家长은 학부모죠. 학부모님은 没有时间教育, 没有时间 시간이 없다는 거죠. 시간이. 자, 이게 뭐냐면 시간이 없고 그다음에 교육하니까 동사가 두 개 나온 거예요. 没有 하나하고 教育 이 두 개가 연결한 거죠. 근데 자, 没有时间는 没有 부정사는 맨 뒤에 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자, 教育孩子 아이를 교육, 자, 교육할 시간, 자, 교육하는 시간, 교육하는 하는, 자, 没有教育时间, 자, 教育孩子가 시간을 이렇게 수식하는 겁니다. 이게 동사고요. 동사. 자, 아이들을 교육, 자, 하는 시간인지 할 시간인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할 시간이 없다. 봐, 여기에 자, 아이를 교육하는 시간인지 할 시간. 자, 하는 시간보다도 할 시간이죠. 할 시간. 할 시간이 맞겠습니다. 자, 아이를 교육할 시간이 없다. 그렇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한번 보고 세 번째나 네 번째 둘 중에 하나 답이겠죠. 자, 许多父母 많은, 자, 많은 부모들. 자, 거기는 학부모고 여기는 부모. 자, 많은 부모들은 不知道 모르니까 이 동사 뒤에 와야겠죠. 怎么教育孩子 어떻게, 자, 어떻게, 자, 어떻게 아이를 교육하는지, 예, 혹은 할지 같습니다. 하는지 不知道, 자, 모릅니다. 자, 怎么教育孩子?怎么教育孩子? 자, 요게 한마디예요. 그 다음에 부모가 不知道. 그래서 이 동사 요 뒤에는 목적어. 어떻게 하니까 할지가 되는 거죠. 예, 의문문. 어떻게 아이를 교육하는지 할지 모릅니다. 자, 사실 이게 안 맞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자기 주장이 다 있어요. 교육 방법들은 부모들 다 갖고 있다. 그리고 아주 뭐냐면 일리가 있다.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에 모르는 거는 아니고, 이제 세 번째 이게 답이겠네요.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아이를 교육할 시간, 아이를 교육할 시간이 없다. 자, 여기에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우리 강의는 이게 한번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很多父母在教育孩子时，往往都有自己的许多主张，而且都非常有道理。但是在实质生活中，他们又往往不能按照那些主张去做。他们的理由很简单，工作太忙，实在没有时间。자， A，小孩子有很多想法。B，教育孩子其实很简单。C，许多家长没有时间教育孩子。D，许多父母不知道怎么教育孩子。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고요. 중요한 거는 뭐 특별한 거는 없고요. 여기서 나오는 거 때, 교육할 때 이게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요왕왕 부는 按照那些主张. 자, 按照那些주장대로, 그 많은 주장대로, 주장하는 대로, 주장하는 거예요. 주장. 주장 만약에 동사를 쓴다면 그 많은 주장하는 대로, 이게 관계대명사예요. 이게. 예? 다 이렇게 뒤로 이렇게 우리는 표현하지만 중국어는 뭐냐면 어떤 거는 뒤로 오지만 어떤 거는 다 뭐냐면 동사 앞으로 온다는 거. 자, 나머지는 뭐 특별한 단어가 없습니다. 또 특별한 용법도 별로 없고요. 예, 관계대명사와 예, 그렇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